그거로 만족이 안 돼? 뭐 꼈냐? 뭐 꼈네?
내가 곰이네. 내가 곰이네. 내가 곰이네. 고민 내가 곰이네.
어제? 이제 꼬막.
세상이 멈춘 듯 이렇게
나도. 시은이도 사랑해.
수백 번 되뇌이고 소리치는.
브이로그 찍자. 안녕하세요. 강시은이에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뭔데?
나 진짜 준비 안 된 카페다, 그지?
그렇게까지 될 줄 몰랐나 봐.
아니, 이 정도 규모로 만들었으면 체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? 마음에 안 들어? 맞지, 시은아? <laughs> 얘는 왜 이렇게 오락가락한데?
니 마음 든다.
응? 맛있어? 빵은 맛있어. 그리고 난 사실 대표 먹고 싶은데 너무너무 사치겠지?
응. 응.
근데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거거든.
응.
사람이 계속 오네.
빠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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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하품하네.
재워라. 낮잠 좀 잘 때 됐. 아까 없는 빵도 나왔네.
<laughs> 저기 땡.
사고 싶은 빵은 없나 보네.
어. 얘 왜 이렇게 귀엽냐?
이거 왜 두 번? 어, 따뜻해. 파스타 집 찾으라고 탄수화물 있는 거.
그냥 그 집 가, 저기야.
아, 싫어. 왜 그래, 진짜 짜증나게.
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사비야 가자, 그냥.
어?
사비야 가자.
안 해. 그 집 가보자.
뭐야.
맛있을 수도 있잖아.
됐어.
그냥 뜨뜻하게 맛있게 물에 담가서 먹어볼게.
탄수화물도 없는 거 어떻게 먹을 거야. 오빠 물 빠진 건 싫어하잖아. <laughs>
아니야. 맛있게 했다고 갑자기 생각이 좀 들었었어, 아까.
됐어.
괜찮아.
아, 바다 봐. 바다 물 색깔 봐.
바다 바로 해놓고 안쪽 차선 가는 거 무슨 일인지 모르겠. 어?
조금 이따 빠져야 돼서. <laughs>
한참 더 가야 돼.
눈으로 바라는 거였어. 이 옆에 찍어봐.
일행분 오시면 불 켜드릴까요?
아, 네네네.
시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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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시은, 강시은. 가자. 음,
내가 두 개 다 할 수가 없네. 완전 달라붙어 버렸어.
안 매운데?
맛있어요? 방금 넣은 건데 그거. 조개도 먹으면 돼. 나중에. 탄수화물 없는데 괜찮아요?
어?
탄수화물 없는데 괜찮아요?
아니, 아쉬워. 오늘 안에 햄버거 한 개 먹을 거야. 빵이네. 맛있다. 여기 괜찮네. 여기 맛이 괜찮은데?
어. 왜요, 왜요? 아, 끼어가지고. 아.
이상하다.
아이고, 잘 먹어. 입을 왜 이래? 귀여워.
주문은 나중에 지금 해야 되는데?
음. 어, 맛있어, 오빠. 따뜻한 거 시키기 잘한 것 같아.
진짜?
응. 예? 음. 지난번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. 먹어봐.
음, 애가 조용하겠네. 우와, 되게 폭신폭신하고 부드러운 빵이야. 안에는 바닐라 크림이 들어있어. 음,
초점이 나갔어. 다시 찍어.
음. 엄청 폭신하고 부드러운 시트와 엄청 부드러운 크림이 있는데 안에 또 크림이 있어.
어.